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명문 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에서 중위권 클럽에게 홈에서 패배를 당하는 대참사를 당했고, 프리미어리그 개막 이후 삼 승 사 패라는 초라한 성적으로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리그 십이 자리까지 순위가 추락하고 말았는데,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은 팀의 실망스러운 성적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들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자신들의 홈 올드 트래퍼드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상대한 크리스탈 팰리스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십일 승 십이 무 십오 패로 리그 십일 위 자리를 차지했던 중위권 클럽으로서 크리스탈 팰리스는 올 시즌에도 이 승 이 무 이 패의 전형적인 중위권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데다 바로 구월 이십칠일, 즉 이번 주중에 있었던 카라바오컵에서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미 삼 대 영으로 개박살을 내버린 팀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객관적인 전력과 최근 상대 전적을 감안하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절대적으로 우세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안토니, 제이든 산초 등 팀의 유망한 공격수들이 온갖 논란을 일으키면서 팀 전력에서 배제가 되어버렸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세르히오 레길론, 타이럴 말라시아, 루크쇼, 아론 완비사카 등 수비수만 다섯 명이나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이탈하면서 오늘 경기에서 에릭 텐하흐 감독은 빅토르 린델뢰프, 소피앙 암라바트, 라파엘 바란, 디오고 달로 선수를 수비진에 기용, 본래 수비형 미드필더인 암라바트 선수가 선발, 레프트백으로 기용되면서 맞지 않는 옷을 입어야만 했고, 라파엘 바란 선수 또한 사실상 이제 막 부상에서 회복한 선수였기 때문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비 라인은 그야말로 빵꾸난 바지를 계속 꼬매고 덧칠해서 쓰듯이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닌 상태로 오늘 경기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중원과 공격 라인은 어느 정도 건재한 선수들을 데리고 나왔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구십 분 내내 완전히 압도하는 경기를 펼쳤고, 볼점유율 수치가 무려 칠십팔 대 이십이, 거의 팔 대 이에 달하는 압도적인 수치였고, 슈팅 숫자 면에서도 두 배 이상의 차이를 보인 완전히 몰아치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열아홉 개의 슈팅 중 유효 슈팅이 고작 네 개에 그칠 정도로 크리스탈 팰리스의 골문을 전혀 위협하지 못했고, 그나마 나온 슈팅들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 골키퍼 샘 존스턴에게 번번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버티고 버티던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십오 분 요아킴 안데르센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흘러나온 볼을 통렬한 슈팅으로 득점을 터뜨렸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후 핸드볼 파울에 의한 피케이 이슈도 있었지만 결국 경기 종료까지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영 대 일로 패배, 오늘 경기 패배로 삼 승 사 패를 기록하게 되면서 프리미어리그 십이 자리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서는 최근 축구 내적으로 외적으로 다방면에서 골치 아픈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선수단 분위기를 좀 잡아야 팀이 안정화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은 팀의 실망스러운 성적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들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마커스 래시포드가 문제다. 그건 그렇고 에릭 텐하흐 감독은 해고당해야 한다. 진짜 사기다. 텐하흐 감독은 에레디비시에서 우승한 후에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유나이티드가 감독을 바꿔야 할까? yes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 이 팀은 미드필더부터 공격까지 전혀 아이디어가 없고 새로운 영입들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에릭 텐하흐는 게임 계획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처럼 보이며 마커스 래시포드는 on the ball, off the ball에서 말도 안 되는 결정들을 계속하고 브루노는 예전의 선수가 아니었다. 에릭 텐하흐 감독의 패배에 대한 책임이 있다. 래시포드의 형편없는 폼이 지속되고 있지만 그는 계속 플레이하고 있다. 메이슨 마운트와 브루노를 함께 선발로 쓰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다. 코치는 늦게 비효율적인 교체를 하여 텐하흐 전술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켰다. 후반 들어 크리스탈 팰리스의 수비에 적응하지 못했다. 텐하흐 감독이 문제다. 그가 래시포드를 계속 플레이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No man. 우리는 암라바트를 레프트백 백업 용도로 그를 사지 않았다. 텐하흐 감독이 우리를 실망시키고 있다. 왜 브루노와 마운트를 동시에 뛰키는 걸까? 텐하흐, 이번 일은 네가 책임져야 돼. 전반전 라인업이 최고는 아니었다. 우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다음 경기에서 이기길 바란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형편없는 경기를 했지만 래시포드가 골 시도로부터 저지당한 후 명백한 페널티킥을 거절당했다. 주심은 잘못된 판단을 내렸다. 에릭 텐하흐 감독은 큰 소리로 말하기 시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이번 시즌 맨유의 경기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브루노, 래시포드, 텐하흐, 마운트, 호일룬은 맨유에 적합하지 않다. 맨유는 현재 모든 것을 잘못하고 있다. 드레싱룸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다. 선수들이 충분히 기회를 받지 않았나? 그들은 코치를 존중하지 않는 건가? 아니면 선발 라인업 선택이 맞지 않았나? 우리가 이 답을 빨리 얻기 위해 노력하길 바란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렇게 끔찍하다니 믿을 수가 없다. 맨유 경기를 보는 것은 시간 낭비야. 문제가 있는 사람은 즉시 바꿔야 한다. 등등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당연히 팀의 실망스러운 성적에 대해 크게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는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반등할 여지는 충분하지만 현재 팀 분위기는 역대급으로 좋지 못한 상황에 빠져 있는데요. 일단 산초 선수와 안토니 선수 등 축구 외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 팀이 안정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 현재 수비진이 엄청난 부상 병동으로 붕괴 수준인 상태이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를 놓친 이후 영입하지 못한 중앙 수비수의 영입은 정말 필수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